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할렐루야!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매일매일 더욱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네. 양떼를 돌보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아, 오늘도 힘든 하루였어.
그러게, 양떼를 돌보는 일이 쉽지 않아.
그래도 우리 힘을 내보자. 목자들은 밤하늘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늘에 환한 빛이 비치더니 천사가 나타났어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목자들은 무서웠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온 백성에게 기쁨이 될 소식이라고요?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어요. 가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만나보세요. 그 아기가 바로 모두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그때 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두근두근 목자들은 기뻤어요. 우리 다윗의 동네로 가볼까?
그래, 얼른 가보자.
목자들은 천사가 말해준 아기를 만나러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뚜벅뚜벅 목자들은 마구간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만났어요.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기쁜 소식을 말해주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는데 그 아기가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는 영광, 땅에서는 사람들 중에 평화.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이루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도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이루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가 대림절 기간 동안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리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